어, 속도 더 내. 속도 더 많이 내. 괜찮아. 됐어. 한번 걸어보자. 다시 반대쪽 걸어보자. 반대쪽. 확실하게 밟아줘. 날 걸고 스키 돌려. 다시 이제 반대쪽. 어, 옳지. 다시 반대쪽. 다시 반대쪽 해보자. 옳지. 다시 오른쪽 해봐. 꾹 눌러서 한번 말아서 올라와봐. 아이고. 속도 모아서 날 걸고 버티고. 다시 반대쪽 걸고 버티고. 속도 줄이지 마. 괜찮아. 다시 걸고 버티고. 아까 그것 때문에 속도 많이 줄었을 텐데 어, 잘 속도 내고 있거든? 걸어서 날 걸어서 더 버텨야 돼. 더 버텨야 더 그 턴이 말려. 동그랗게 된단 말이야. 다시 왼쪽 꾹 눌러서 버텨. 꾹 눌러서 버텨. 다음 턴 하지 말고 그대로 쭉 올라와 봐. 수고했어. 거기서.